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인기 많은 그랜저HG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그랜저HG 300 로얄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 8월 등록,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정도로 주행하였고 렌트 이력 없고 앞펜다와 뒤엔다 쪽에 교환 두 군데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로얄 등급 하면은 최상위 트림으로 정말 다양한 옵션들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의 영상은 정말 옵션을 정신없게 설명해야 될 정도로 다양한 옵션 포함하고 있으니까 오늘의 그랜저HG 차량 600만원 초반대입니다. 이 차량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천장 부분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보시면은 검정색 그랜저HG 차량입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헤드램프 쪽에는 약간의 백화 현상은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 전방 감지기 포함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조수석 헤드램프는 백화 현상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운전석 방향만 복원이 따로 가능하시니까 한 3, 4만 원 정도의 복원 가능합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운행하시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닛부터 아래 범퍼 하단부까지 큰 손상은 지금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쪽에는 약간의 생채기들은 지금 확인이 되고 있네요. 사이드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 네, 측면 부분도 보시면 약간의 지금 사용하시면서 생활 흠집 정도들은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큰 파손은 없다는 점, 네, 확인해 주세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뒤쪽 휠 끝에 쪽에는 약간의 생채기들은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오시도록 할게요. 후면부 보시면요, 이쪽 썬팅지 기포 현상이 조금씩은 일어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뒤쪽에 썬팅지 재시공 시 기포 현상 다 제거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후방 감지기 카메라 부착되어 있습니다. 네, 다른 부분은 약간의 리터치들 존재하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유하고 있는 그랜저HG 차량입니다. 아래 하단부 보시면 치공구와 스페어 타이어, 네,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측면부. 자, 이쪽에도 보시면 곳곳에 사용하시면서 문콕과 리터치들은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휠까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랜저HG 차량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2열 시트 오픈해 볼게요. 그랜저 차량답게 와, 제가 이렇게 팔만 대도 푹신푹신해요. 굉장히 푹신푹신한 2열 시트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팔걸이 부분도 보시면요, 2열 공간에 열선 시트와 오디오 컨트롤러 네, 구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 그리고 가운데 공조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지금 무드등이 이렇게 실내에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뒷좌석 뿐만이 아니라 앞좌석에도 모두 나오고 있고, 또 윈도우 쪽 보시면은 수동 커튼까지 또 구비가 되어 있어요. 네, 수동 커튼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고, 이 차량은 JBL 사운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JBL 사운드. 이 손잡이 부분에는 이렇게 사용감들은 조금씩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1열 시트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대체적으로 이 손잡이 잡는 부위에는 사용감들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네, 조금 아쉽지만 확인이 된다는 점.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가죽 시트 보시면은 크게 찢어진 부분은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다는 점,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차량 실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드등 들어오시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보시면은 네, 도어 쪽이나 이 실내 센터 fascia 이쪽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지금 무드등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밤에 보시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실내 탑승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키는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 하나는 조금 사용감이 확인이 되고 나머지 하나는 깔끔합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버튼 시동 한번 눌러 볼게요. 한번 누르면 시동도 굉장히 잘 걸리고, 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답게 telescopic 기능 지금, 그리고 시트 조절이 됐는데 화면에는 보이지가 않았네요. 오디오 컨트롤러, 모젠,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차간 간격 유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음성인식, 트립 컨트롤, 핸들에도 정말 많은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위쪽에는 하이 글로시 포인트와 당연히 auto light, auto wiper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현재 키로수는 19만 3,929km를 주행하였고요. 지금 에어컨을 튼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적정 RPM 대역대 잘 뽑아주고 있습니다. 아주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 포함되어 있고요. 작동 시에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유리와 대시보드 쪽에 보시면 스티커가 붙였던 흔적이나 아니면 부착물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 또한 패널 이상 없이 아주 잘 작동되고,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요, 후방 카메라도 네, 주차 어시스트와 함께 출력이 잘 되고 있고, 자, 기어 노브 쪽에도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 그 다음에 감지기 on off 기능, 리어 커튼까지 구비가 되어 있어요.
옵션은 정말 버튼 하나 빠짐없이 많이 들어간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1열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전좌석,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운전석 같은 경우는 안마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마 시트로 장기간 오래 운행 시에도 이 기능 쓰시면은 좀 덜 피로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콘솔 박스도 보시면은 큰 해짐 없고요. 안쪽에도 넓은 수납 공간, 아주 깔끔한 모습 잘 보여줬고 정말 다양한 옵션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랜저HG 차량이에요. 내리셔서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보시죠. 자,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그랜저HG 차량의 엔진 소음까지 들어보셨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300 로얄 등급의 2011년 8월 등록 19만 킬로 정도를 주행하였고요. 용도 변경 없고 앞펜다와 뒤엔다 쪽에 교환 두 군데가 있었던 차량이에요. 정말 옵션 굉장히 많은 그랜저HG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650만원에 전국 최저가로 준비하였습니다. 아마 인터넷에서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로얄 등급 하면은 700, 800만원 선까지도 이렇게 올라가는 차종인데, 요 차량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탁송 가능하고 할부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